저도 강제징용 관련해서 말씀 하나 드리겠는데요. 결국에는 저는 판결이 옳다고 봅니다. 대법원의 판결이 정말 국민 정서에도 맞고 그게 피해자들을 위한 당연한 판결이라고 생각을 해요. 판결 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강제동원 피해자가 청구권이 남아있고 피해자가 주장하는 청구권은 1965년에 한일협정 적용 대상이 아니라고 판시돼 있어서 일본이 전범 기업이 배상하라는 것 아닙니까? 맞죠?
예, 그렇습니다.
3자 변제가 됩니까? 그 미쓰비시랑 전범 기업이 다 빠진 우리나라 기업들이 제3자가 변제하겠다라고 하는 게 가당키나 합니까?
그래서
후보자께서 판단한 그 대법원 판결에 의하면 제3자가 변제하는 것이 가당키나 합니까?
그게 이해관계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제, 예.
미쓰비시 다 빠졌는데 당연히 이해관계 이런 걸 떠나서 그 사람들은 변제 안 하고 도망가는 거죠. 제가 조금 전에 질의 드렸을 때 우리 정부는 대법원의 판결을 엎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대법원에서는 명확하게 전범기업이 판단하고 전범기업이 배상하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정부는 뭐라고 했습니까? 전범기업들 다 빼주고 제3자가 변제하겠다라고 해요. 이게 맞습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여러 건이 지금 소송이 계속 중이었어요.
이 건만 가지고 말씀해 보십시오. 이미 판결문 나온 건 있지 않습니까?
판결에 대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린 제 입장은 이미 판결에 다
그러니까요. 후보자 입장께서는 다 나와 있는데 정부가 이 사법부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아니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할 거야. 제3자 변제안이라는 이상한 민법 갑자기 들고 오면서 그렇게 변제하겠다고 해요. 그게 지금 이 판결의 취지랑 맞냐고요. 엎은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한 판결은 이제 배상 명령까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변제 또는 집행 과정은 판결하고는 또 후속 절차이기 때문에
네. 그러면 그 전범 기업들 다 빠져도 문제 없다라는 얘기입니까?
문제 없다는 게 아니고, 그게
그런데 문제 있다는 것 아닙니까? 지금 정부에서 하고 있는 제3자 변제안이 대법원에서 봤을 때는 대법원이 판결한 판결문을 죄다 뒤엎고 문제 있는 행위를 하고 있다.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아마 이 공탁을 거절하고 한 사유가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더 잘 아시겠지만 제3자 변제는 당사자들이 반대하면 못 받지 않습니까? 근데 당사자들 반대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대법원이 판단한 것처럼 사법부에서 이렇게 판단했으니까 행정부가 그것을 삼권 분립을 뛰어넘지 말고 전범기업이 배상하게 해야 된다라고 후보자님 입장을 말씀해 주셔야 되는 것이죠. 그게 어렵습니까?
그걸 제가 하는 게 아니고 말씀드렸듯이 그 소송이 있기 때문에 곧 아마 그 재판부에서 판단을,
자, 그러면 그게 삼권 분립을 넘었다라고 저희는 판단 드리니까 후보자님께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문제는 지금 삼권 분립이 명확한 우리 대한민국에서 사법부가 그 대법원이 판단한 판결을 뒤집어서 제3자가 변제할 수 있게끔 하는 것, 사법부의 수장이 되려고 하시는 후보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판결은 집행 권한이라 해서 권한만 발까지를 이제 판결이 담당하고 그 뒤에 이제 변제, 집행 이런 문제는 그거하고 별개의 또 절차이기 때문에
자, 만약에 지금 일본과의 관계가 아니고 다른 기업이 변제해야 될 사항에 법원이 A 기업한테 변제하라, 배상해라 라고 판단한다면 그거 배상 안 해도 됩니까? 법원은 판결만 해주고 나 몰라라 하는 걸로 들리는데요, 지금.
그래서 이 지금 공탁 받는 데서는 아마 지금 위원님 말씀대로 그런 취지의 입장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법부의 판단을 들어서 정부는 집행을 해야 되는데 그 집행기관이 사법부의 판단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대법원의 수장이 되려고 하시는 후보자라면 본인이 판결한 게 이건데 라고 명확하게 말씀해 주셔야죠. 그거 내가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결국 우리 사법 시스템이 이런 문제가 항고가 되면 또 이제 항고부에서 곧 아마 결론을 내릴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일본 정부도 말도 안 되는 판결이다. 한국 정부가 나서서 갈등을 해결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우리 정부가 집행을 하지 않고 전혀 다른 방식으로 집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민법의 제3자 변제 이런 얘기 할 때가 아니잖아요. 대법원 판결은 명확한데 우리는 대법원 판결을 다 따라야 된다고 지금까지 배워왔고 그 사회 시스템 속에서 살아왔는데 사법부의 수장이 되고자 하시는 분께서 우리는 집행 권한이 없다. 그건 나중에 처음 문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떻게 하죠?
그런 말씀이 아니고 이 곧 이제 곧 항고법원의 그 심리 중이기 때문에 제가 거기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렵다는.